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저 박선영 동국대학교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우리 에스더의 활동을 보면서 하느님이 이제 응답을 하시기 시작했다고 굳게 믿습니다. 지난달에 정말 정광석화처럼 유엔에서 북한인권조사위원회 씨오아이를 만장일치로 통과시켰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더우나 추우나 월요일마다 이곳 광장에 모여서 뜨겁게 기도하시는 여러분의 울부짖음을 하느님이 응답하기 시작하신 것에 저는 정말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유엔이 씨오아이 북한인권조사위원회를 설치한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거는 전 세계, 세계사를 바꾸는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에스더 자매 여러분, 지금까지 유엔에서 씨오아이를 결성한 것은 시리아, 리비아, 수단 이런 나라처럼 내전이 일어나서 대학살이 있었던 나라에 대해서만 있었습니다. 북한처럼 제 나라 국민을 굶겨 죽이고 제 나라 백성을 정치범 수용소에 집어넣고 제 나라 사람들을 죽여가면서 그리고 배가 고파 탈출하고 자유를 찾아서 탈출하는 제 나라 국민을 개처럼 끌고 가는 이런 나라가 전 세계에서 하나밖에 없다는 것을 유엔이 인정하고 거기에 대해서 조사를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제 육이오가 일어났던 유월이 되면 수십 명의 유엔 조사관들이 이 땅을 찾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지하에서 북한 땅에도 주님이 오시기를 날마다 기도하는 지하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탈북자들의 생명을 위해서, 정치범 수용소에 갇혀있는 우리 민족들을 위해서 그분들이 길을 열어주실 것이고 그분들의 힘을 바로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들이 북돋우어 주실 것입니다. 에스더 자매 여러분, 유엔에서 북한인권위원회가 설치되는데 중국이 어떻게 했습니까? 단 한마디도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반대하지 않았습니다. 토를 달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더 큰 목소리로 더 강경하게 북한을 규탄하는 결의안에 찬성했다는 것을 여러분 아십니까?
지금까지 북한을 입술이라고 생각하면서 입술이 없으면 이가 시리다고 되뇌이면서 북한의 생명줄 역할을 했던 것이 중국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국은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바로 사흘 전에 중국은 각 교통성 산하 기관에 공문을 보내서 북한으로 들어가는 모든 차량에 대해서 검문을 철저하게 실시해라, 이렇게 하달했습니다. 유엔 결의안이, 국제사회가 요구하는 결의안이 우리 중국에서 확실하게 이행될 수 있도록 북한으로 들어가는 모든 물자에 대해서 확실하게 검색을 실시하라고 하는 그 공문이 제게는 기적처럼 보였습니다. 여러분, 이게 기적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이 모든 일을 여러분이 해내신 겁니다. 이 자리에서 날마다 눈물로써 기도하신 여러분들이 쟁취해낸 기적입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저는 북한 아오지 탄광의 일부를 구성하고 있는 샛별 지역의 세계 탄광에 아직도 생존해 계시는 국군포로 명단을 발표했습니다. 그분들의 연세가 팔십이 넘으셨습니다. 의술이 전 세계 최고를 자랑하는 대한민국에서도 남성의 평균 수명은 칠십사 점 이 세입니다. 그런데 평균 연령이 팔십사 세인 그곳에 국군포로들이 아직도 백 명이 넘게 살아계십니다. 세 곳 탄광에만. 놀라운 기적입니다. 제가 저에게 에스오에스를 쳐오시는 국군포로 한 분에게, 그분의 연세는 팔십오 세입니다. 여쭈어봤습니다. 어떻게 군번을 그렇게 또렷이 기억하세요? 그러자 그분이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어느 날 치매에 걸려서 내 군번을 잊어버릴까봐 밤마다 천장을 보고 누워서 마누라도 모르게 내 군번을 백 번, 천 번 되뇌이다 자는 게 난데 내가 어떻게 내 군번을 잊어버릴 수 있느냐? 내가 어떻게 내 고향을 찾기 전에, 내 혈육을 찾기 전에 내가 죽을 수 있겠느냐? 여러분, 여러분들의 기도가 그분들에게 힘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끝까지 기운을 잃지 말고 더 큰 함성으로 이 한반도가 들썩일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친애하는 에스더 자매 여러분, 제가 땅콩처럼 작습니다. 아무리 높은 구두를 신어도 저는 우리 수잔 옆에 있으면 고목나무에 매미 달린 것 같이 작습니다. 그런데 제가 탈북자들하고 같이 있으면 제가 아주 굉장히 떳떳한 자세가 됩니다. 그만큼 우리 북한 주민들이 작아졌습니다. 일제시대 때 조선 총독이 조사한 결과에 보면은요, 북쪽의 조선인들이 남쪽의 조선인들보다 평균 일 점 오 센티미터가 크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북한 사람들이, 그것도 탈북자들을 중심으로입니다. 탈북자들은 북한에 있는 사람들보다는 사실은 정신적으로도 굉장히 강하고 육체적으로도 상대적으로 좋기 때문에 여기까지 사실은 올 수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 탈북자들의 체격을 조사를 해보니까 우리 대한민국보다 평균 십오 센티미터가 작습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많은 사람들은 구십칠 년부터 시작된 대기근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그럴까요? 구십칠 년부터 굶어 죽었기 때문에 키가 작아지고 몸무게가 작아지고 뼈대가 약해졌다면 이십 세 이하만 죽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까지도 지금 키가 작고 골다공증이 있고 그리고 치아가 건전하지 못합니다. 그 비밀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김일성이가 배급을 줄여가기 시작했습니다. 뭐예요? 핵을 개발하던 그 시점과 맞아떨어집니다. 식량의 육십 퍼센트를 해외에서 수입해와야 하는 북한으로서는 핵을 개발하기 위한 돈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인민들의 먹거리를 줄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하루에 필요한 것이 백이라고 한다면 무려 칠십까지 줄였습니다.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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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그런데 우리 인간의 몸은 너무나 오묘해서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지어주신 우리의 육체는 너무나 강건해서 먹는 것이 줄어들면 거기에 적응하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꺼번에 줄이면 굶어 죽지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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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이면 몸이 거기에 적응을 하게 됩니다.
김일성이는 그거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구십으로 줄이고 팔십오로 줄이고 팔십으로 줄이고 칠십으로 줄이고 하는 사이에 사람들이 키가 적어지니까 김일성이 내세운 게 키 크기 운동을 벌였습니다. 제가 아무리 이 나이에 키 크기 운동을 한다고 키가 크겠습니까? 먹을 것을 주지 않는데 키 크기 운동만 시킨다고 아이들이 키가 크겠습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칠십 년대부터 시작된 것이 구십칠 년에 와서는 대폭으로 삼백만 명이
야, 소리 안 나온다. 마이크.
삼백만 명이 굶어 죽는 대기근이 오면서 더 절망적으로 줄어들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김일성이는 그리고 김정일이도 지금의 김정은도 마찬가지고 우리 동포들의 몸을 생명정치에 악용하면서 우리의 북한 동포들을 죽여가고 있습니다. 그런 악랄한 정치를 이제 우리는 우리 손으로 끊어내고 금수강산 삼천리를 자유의 물결로 물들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제 우리가 마지막 피치를 올릴 때가 됐습니다. 북한이 개성공단 인질까지 지금 잡아놓고 오늘 다섯 시에 보내기로 했던 오십 명도 보내지 않고 있습니다. 마지막 가는 김정은의 파멸의 눈이 저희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그 파멸의 눈이 하루빨리 끝나서 정치범 수용소에 있는 이십만 명 우리 동포들을 살려내고 그리고 더 이상 굶어 죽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끝까지 함께 노력해 주십시오.